손흥민이 멋진 프리킥으로 득점을 하는 동안 영혼의 단짝인 케인은 좌절을 느껴야 했습니다. 잉글랜드가 이탈리아와의 네이션스리그 경기에서 영 일로 패배해버리면서 리그 B로 강등된 건데요. 잉글랜드는 최상위 리그인 리그 A의 삼 조에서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강등을 확정지어 버렸습니다. 헝가리, 이탈리아, 독일, 잉글랜드도 한 조였는데 이중 잉글랜드의 피파 랭킹이 오 위로 제일 높죠. 이탈리아는 칠 위, 독일은 십일 위, 헝가리는 삼십칠 위인데 놀랍게도 헝가리가 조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잉글랜드는 월드컵 조추첨에서도 포트원에 속하며 전세계적인 강팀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팀인데 유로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초라한 모습만 보여주면서 결국 이 부로 강등되어서 완전히 체면을 구겼습니다. 잉글랜드의 몸값이 일조 원이 넘는 선수들로 구성되었는데 골잔치를 벌리기에 충분한데도 케인의 페널티킥을 제외하면 득점이 없습니다. 이번 이탈리아전에서도 중앙에 케인이 출전했고 스털링과 포든은 양 날개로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열한 개의 슈팅 중 한 개도 성공시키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풋몹과 같은 통계 매체 자료에 따르면 최피 찬스를 만들어내지도 못했다고 하는데요. 아니, 스털링과 포든이 도대체 어떤 선수들입니까? 스털링은 손흥민보다 리그에서 더 많은 골을 넣은 선수고 포든은 손흥민보다 몸값도 더 높은 선수입니다. 거기에 토트넘의 주포인 케인까지 버티고 있는데 왜 골이 안 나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더 황당한 건 북한 생각할 위치입니다. 아스날에서 손흥민과 같은 등번호 칠 번을 달고 뛰고 있는 이천일 년생의 윙어 손꼽히는 선수죠. 토트넘과 최악의 앙숙인 아스날에 소속돼 있지만 유로 이천이십 결승에서 페널티킥을 실축한 이후에 토트넘 팬들이 응원의 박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잉글랜드 축구팬들이 큰 기대를 보내는 차세대 스타 중 한 명이라고 봐야 하는 이사카를 왼쪽 윙백 자리에 기용하는 무리수를 둔 겁니다. 물론 서카가 윙백에서 뛴 게 처음은 아니지만 그건 윙어로서 단단히 자리를 잡기 전입니다. 소속팀인 아스날에서 오른쪽 윙어로 뛰고 있는데 메인 매치에서 왼쪽 윙백을 시키는 건 좀 너무했다고 봐야죠. 잉글랜드 감독인 사우스게이트의 전술에 대해서 현지 팬들이 비판하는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합니다. 다섯 경기 동안 페널티킥 득점을 제외하면 무득점의 실점은 일곱 번이나 허용하면서 이 무 삼 패를 했는데 잉글랜드 스쿼드를 아무리 꼼꼼히 뜯어봐도 이 정도의 결과를 낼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
도르트문트에 뛰고 있는 멜몸이 어리긴 해도 주장단에 합류할 정도로 고평가받고 있는 선수고 라이스 역시 웨스트햄에서 주장을 맡는 동시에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는 정상급 미드필더인데 다섯 경기째 이어지는 답답한 경기력을 보면서 현지 팬들은 감독의 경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팀의 주장이자 주전 스트라이커인 케인도 이 비난의 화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후반전 사 분에 있었던 찬스에서 욕심을 부리면서 무리하게 슈팅을 날렸던 게 결정적이었는데 중앙에서 스털링과 포드의 전력으로 뛰고 있는데 끝까지 패스를 하지 않고 슈팅을 해버렸죠. 거기다 영 이로 뒤지고 있던 후반 이십육 분에는 골문 앞에 세 명이 공격수들이 들어와 있고 크로스만 올린다면 득점 확률이 매우 높았는데 굳이 각도도 없으면서 그걸 발목 힘만 보여주는 슈팅으로 골키퍼 것만 주고 말았습니다. 골 가뭄에 시달리고 있던 케인의 골 욕심 때문인 건지 손흥민이 아닌 다른 선수들에 대한 불신 때문인지 정확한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이 장면을 본 영국 팬들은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손흥민이 위매치에서 삼 연속 프리킥 득점을 하고도 토트넘에서 칠 프리킥을 차지 않는 것과 더불어 케인의 탐욕이 폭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스털링 대신 손흥민이 있었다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다는 말도 하고 있는데 월드컵 두 달 남은 상황에서 한국도 벤트 경질을 논하고 잉글랜드도 감독 경질을 원하고 내아 그냥 대반전 일어나길 바랄 수밖에 없네요. 네, 그렇죠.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심기일전에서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월드컵 마지막 평가전인 만큼 무조건 승리만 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이상신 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